임영웅 훈훈 트로피 인증샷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가수 임영웅이 각종 시상식에서 트로피를 연거푸 거머쥐며 최고 대세 인기를 빛내고 있습니다. 십이일 임영웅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서울 드라마 어워즈 이천이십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오에스티상 수상을 축하합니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사진이 게재했고, 이어 이천이십이 에이판 스타 어워즈 아티스트 임영웅의 아이돌 챔프 오에스티상 수상을 축하합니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라는 글이 추가로 올라왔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이천이십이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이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트로피를 들고 있는 모습을 잇따라 공개했는데, 지난 팔 일 열린 이천이십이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이 티엠 직후 무려 다섯 개의 트로피를 가슴에 안은 보기만 해도 흐뭇한 사진을 공개해 팬들을 미소 짓게 했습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이 티엠에서 올해의 아티스트상을 비롯해 팬앤스타 최다 득표상, 팬앤스타, 엔젤앤스타, 팬앤스타 트로트 인기상, 팬앤스타 최고의 상 등 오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은 또 이천이십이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수상한 올해의 남자 솔로 가수, 올해의 광고 모델 남 트로피를 양손에 든 모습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으며, 임영웅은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삼 년 연속 이관왕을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은 이어 이천이십이 아판스타 어워즈와 이천이십이 서울드라마 어워즈에서 수상한 오에스티상 인증샷도 공개해 팬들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두 상은 지난해 발매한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가로 받은 상입니다. 임영웅 이 같은 트로피 인증샷은 팬들에 대한 감사의 의미와도 같은데요. 임영웅이 수상한 아홉 개의 상 중 여덟 개는 팬투표의 결과물이며 든든한 지원군 영웅시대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의 결과로 얻었습니다. 임영웅의 트로피 인증샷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으로 보이는데요. 임영웅은 올해 정규 일집 I'm Hero를 발매, 역대 솔로 가수 초동 신기록을 달성하는 등 각종 음원, 음반 차트를 휩쓸며 눈부신 기록을 썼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은 전회차 전석 매진 행진을 이어간 단독 콘서트에 보내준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십이월 이사일 부산 벡스코, 십, 십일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I'm Hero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기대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또한 임영웅의 팬들이 좋은 일을 했죠. 정기봉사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해가고 있는데요. 좋은 일을 하는 분들에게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임영웅 팬클럽 부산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시월 십이일 정기봉사를 했습니다. 부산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부산연탄은행 밥상공동체에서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매달 둘째 수요일에 정기적으로 칠십만 원 후원과 도시락 나눔 봉사를 십팔 회차 진행하고 김장 봉사, 연탄 기부 등 선한 영향력 실천을 해왔는데요. 지난 팔월 팔일 데뷔 기념일에는 삼백만 원 특별 후원금을 지원했으며 이번 시월 십이일 정기 후원 칠십만 원을 지원했으며 누적 후원금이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달한다 합니다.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앞으로도 독거노인들을 위해 지속해서 후원과 봉사를 하겠다고 전했으며, 이런 임영웅의 든든한 지원군 영웅시대는 각종 기부와 봉사로 선한 영향력 실천에 앞장서며 팬덤 문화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영웅시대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